우상숭배로 어떻게 망하는가? 안 그랬었는데 마음의 문제가 오기 시작했다. 감정과 관계 속에서 생기는 내면의 반응과 상처인데 그 내용에는 불안, 두려움, 염려, 분노, 상처, 우울감, 외로움, 열등감, 비교의식, 미움, 용서하지 못함, 거절당함에 대한 아픔, 인정받고 싶은 마음, 통제하려는 마음이다. 이 마음의 문제는 주로 스트레스로부터 시작된다. 외부의 압박, 부담, 긴장으로 인해 몸과 마음이 받는 자극을 말한다. 환경과 사람, 상황에서 오는 즉각적인 긴장과 부담으로 일, 인간관계, 시간 압박, 소음, 과로 등 원인 중심으로 발생한다. 마음에 남으면 노이로제로 이어진다. 이미 끝난 일이나 아직 오지도 않은 일을 계속 떠올리며 그 압박이 마음에 남아 반복적으로 불안해지고 예민해지는 심리 상태 중심의 문제다. 지나친 불안과 걱정, 두려움에 계속 사로잡힌 상태다.